유월 구일 한국거래소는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케이알엑스 삼백의 구성 종목을 정기 변경할 예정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정기 변경에는 금양, 코스모화학이 편입됐으며 동원산업과 화승엔터프라이즈가 편출됐습니다. 케이오에스디에이큐 백오십 정기 변경에서는 어발리튬, 제이시스메디칼, 루트로닉, 미래나노텍, 포스코엠텍, 레인보우로보틱스, 윤성에프엔씨, 한국정보통신이 편입됐으며 에이스테크, 휴온스, 바이넥스, 유바이오로직스, 한국비엔씨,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유진기업, 크리스에프엔씨가 편출됐습니다. 케이알엑스 삼백의 경우 에스케이가스, 에스케이디스커버리 등 스물여덟 개 종목이 편출되고 금양, 코스모화학, 영풍, 율촌화학, 이수화학, 세아베스틸지주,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스물일곱 개 종목이 신규 편입됐음. 에이치엘비는 케이알엑스 삼백 헬스케어에 신규 편입됐습니다.
신화마을 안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신화마을 투자답안지 작성합니다. 신화마을 채널에서는 증권 주식 투자자분들께 복잡하고 어려운 긴 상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과 투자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한국정보통신 기업에 대해 알아보면서 투자 분석해봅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구일에 설립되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합니다. 카드 단말기 및 파스 시스템이 설치된 가맹점 네트워크와 카드사, 은행, 정유사, 포인트 제공사 등과 연결된 대외 인터페이스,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는 밴 시스템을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합니다. 금융밴 산업은 가맹점과 카드사 간 결제망 시스템을 구축하여 카드 사용, 승인 중개 및 카드 전표 매입 업무를 하는 부가통신 산업입니다.
차트입니다. 오월 십사일 최저가격 갱신하는 날 역배열 바닥주 됩니다. 이후 오일선이 이십일선위에서 횡보 중입니다. 편입에 따른 호재로 급등 혹은 상승 구간으로 분석됩니다. 한국정보통신 추천합니다. 추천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 아래로 매수 바랍니다. 상승 구간 수익은 최소 십 퍼센트에서 스윙으로 보는 분들은 만 이천오백 원 이상으로 매도 구간 잡아주세요. 성공 투자 기원 드립니다.
신화마을 주식투자 가이드 증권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속적으로 이해 쉽게 풀어서 관련 투자 기업 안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 분들께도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전국민 부자 되세요.